이번엔 홍콩 아파트 화재 대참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진짜 끔찍했죠. 저 내부에 그렇게 불이 내부까지 옮겨붙을 줄을 사람들이 누가 알겠어요. 저렇게 칸칸이 다 옮겨붙고 가운데 정중앙에 불이 위로 뿜어져 나가고 있잖아요. 저게 제 달력이 완성될 시점에 저 사건이 터진 거거든요. 제 달력이 일단 저 홍콩 대참사가 나기 전에 한국에서 그 필로티 구조 아파트에서 막 불이 나고 화재가 되게 많았었잖아요. 그때 제가 딱 생각한 게 제 달력인데요. 제 달력이 어떻게 생겼냐면 필로티 구조예요. 보이시죠? 저기 이제 달력 위에는 달력 날짜가 있고 밑에 가운데를 뻥 뚫어서 그림을 낀 다음에 뒤에서 LED 불빛을 비추면 이렇게 그림이 환하게 빛나는 거예요. 달력 조명인데 제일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이제 한국의 민화 호랑이 그림을 이용했었는데 뒤에서 불을 비추니까 약간 불타오르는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빨갛게. 그때는 처음에는 노란 조명을 비췄고 그림 자체도 약간 붉은 빛이어서 그랬거든요. 근데 이 달력을 완성한 시점에 필로티 구조 빌라에서 막 이렇게 불이 나고 여기저기 곳곳에서 저런 구조의 아파트에서 불이 막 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필로티 구조인데 이렇게 그림을 끼지 않으면 내부가 이렇게 그 필로티 구조 빌라처럼 이렇게 다리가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 홍콩 대참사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이 구조를 저 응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저렇게 말고 뭐 오른쪽으로도 뚫고 아니면 가운데를 뚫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만년달력처럼 이렇게 구멍을 4개 뚫어서 안에 숫자만 빛나도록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그렇게 완성될 시점에 아파트에서 불이 막 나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저 홍콩 대참사 저 얘기는 왜 하냐면, 제가 저 양쪽은 이제 가운데를 뚫어가지고 그 가운데서 이제 불빛이 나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 볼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여러 가지 이렇게 응용해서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던 와중에 제가 그 처음에 호랑이 만들고 나서도 약간 그 불처럼 불같이 호랑이가 멋지게 빛난다 막 하여튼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운데를 저렇게 뚫으면 가운데서 불이 뿜어져 나오는 것 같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우연인지 아닌지 이렇게 홍콩 대참사가 터진 거예요. 정말 끔찍하지 않나요, 여러분?